찬바람 불 때 QCY H two.
자, 오늘 가지고 온 친구는 큐씨와이에서 나온 헤드폰입니다. 이 제품의 모델명은 QCY H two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헤드폰을 그렇게 사용하지 않는데 한번 궁금해가지고 구매를 해봤어요. 가격 자체가 굉장히 저렴한 편이어가지고 한번 장난감으로 구매를 해봤습니다. 일단 박스부터 보시면은 굉장히 뭐 저렴하게 생겼고요. 전체적으로 살짝 얇은 느낌이 들고 그 다음에 뭐 구겨지거나 이런 거는 그렇게 신경을 쓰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어차피 박스 같은 경우에는 버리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앞에는 이렇게 반짝반짝거리게 조금씩 디테일을 준 부분이 있고요. 왼쪽에는 큐씨와이라고 적혀 있고요. 우측에도 똑같이 적혀 있네요. 그 다음에 위를 보시면은 이쪽에 뭐 매장에다가 걸 수 있는 이런 뭐 고리 같은 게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정품 스티커 같은 게 이렇게 있네요. 안에는 이렇게 매뉴얼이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본체가 이렇게 있고 요거는 유에스비 C 타입 케이블이에요. 한번 알아보도록 합시다. 케이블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짧은 편이어가지고 보조 배터리 같은 데다가 쓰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매뉴얼 같은 경우에는 한국어는 없고요. 영어랑 중국어가 나와 있네요. 그리고 이 친구는 유선 모드도 지원하기 때문에 C타입 케이블이랑 껴주면 되긴 하는데 같이 온 거는 되게 쓰기 힘들게 생겼죠? 그래가지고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본체를 살펴보자면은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그 소니 거랑 비슷하고요. 그 다음에 전체적인 마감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parting line도 딱히 없는 것 같고요. 무게 같은 경우에도 그렇게 무겁지 않은 편이고 전체적인 촉감 자체는 그렇게 나쁘지가 않네요. 한번 둘러보자면 이쪽이랑 이쪽에 큐씨와이라고 적혀 있네요. 요거는 없는 게 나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거 지워지나 모르겠습니다. 사포로 살짝만 긁어볼게요. 살짝만 긁어보면은 어 지워 어? 네, 긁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 흠집이 잘 나네요. 글자는 지워지는데 도장면이 다 까져가지고 이거 안 될 것 같네요. 뭐 저 같은 경우에는 장난감으로 쓰려고 산 거여가지고 그렇게까지 문제가 없습니다. 일단 로고 자체는 깔끔하게 지워졌는데 도장면이 다 까져가지고 살짝 시티가 나긴 하네요. 웬만하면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안쪽에 R과 L이라고 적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는 인증 마크들이 이렇게 들어가 있네요. 나사들이 안쪽에 보이기는 하는데 그렇게까지 신경 쓰이지는 않고요. 바깥쪽에는 그래도 매끈하게 잘 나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안쪽에 요 뭐라고 하죠? 스펀지? 네, 솜? 네, 한 십오 년 전에 피씨방 기본 헤드셋이 약간 이런 느낌이었거든요. 굉장히 말랑말랑하고 부드럽기는 한데 그렇게까지 비싸 보이지는 않아요. 하지만 가격을 생각하면은 그렇게까지 문제가 될 부분은 아니죠. 그리고 이 부분은 따로 탈착이 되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뭐 드라이버 같은 걸로 열어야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가동을 보시면은 이쪽에 이렇게 열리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요, 요렇게 요렇게도 돌릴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이쪽 부분도 요렇게 가죠. 그 다음에 인터페이스를 보자면 이쪽엔 엘이디가 조금씩 나오고요. 여기 플러스, 그 다음에 재생 버튼, 그리고 마이너스 버튼, 그 다음에 여기에는 충전을 하거나 유선 모드로 쓸 수 있는 유에스비-C 포트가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이 버튼은 베이스 버튼인데 이걸 한번 누르면은 베이스 이퀄라이저로 넘어가요. 이게 상당히 불편한 부분인데 왜 넣었는지 모르겠어요. 아니면 이 부분을 버튼을 할당할 수 있으면 좋겠는데 안 돼요.
상당히 불편해요. 그리고 이쪽에는 마이크가 자리 잡고 있고요. 마이크 맞겠죠? 네, 맞는 것 같아요. 전체적인 디자인을 봤을 때 나쁜 것 같지는 않습니다. 가격이 이만 원도 안 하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연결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 일단 이 친구를 연결을 하려면은 켜줘야 되겠죠. 여기 재생 버튼을 꾹 눌러줍니다. 꾹 눌러주면 여기 엘이디가 켜지면서 또로롱 하고 소리가 나요. 그리고 연결을 해줘야 하는데 블루투스 세팅에서 바로 들어가지 마시고 QCY 어플을 받아주면 됩니다. QCY 어플 같은 경우에는 살짝은 불안정한 것 같기는 해요. 언어 세팅에서 중국어로 먼저 넘어가신 다음에 이 친구를 잡고 그 다음에 세팅을 해줘야 돼요. 일단 여기서 볼 수 있는 거는 상태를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배터리 얼마나 남았는지 뜨고, 제가 이 친구를 꽤 쓴 것 같은데 팔십 퍼센트나 남았네요. 배터리 잔량 이렇게 뜨면은 시뮬레이션을 통해 얻은 것으로 실... 뭐? 이게 정확하지 않다고 대놓고 말해주네요. 소리 세팅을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기본적으로는 디폴트랑 베이스, 그 다음에 클래식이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네 개를 만들어 놨어요. 효과음 스토어로 가보시면은 순수한 인간의 목소리, 목소리를 살짝 높여준다는 거겠죠. 그 다음에 오리지널 사운드 향상, 그 다음에 부드러운이 있네요. 사용하는 분들도 많은 것 같고 웬만하면은 직접 만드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베이스 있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베이스 옵션을 켜주도록 하고요. 기본적으로 있는 베이스는 네, 쓸 게 못 돼요. 그 다음에 설정 같은 경우에는 헤드셋이 어디 있는지 찾는 것 같은데 여기에서 음악 재생을 눌러주시면은 땅! 어, 조금씩 들리네요. 여기에서 볼륨 버튼을 올려주시면은 이렇게 나죠. 옛날 시계 알람 소리 같은 느낌? 네, 그렇게 뜨고요. 그 다음에 정지를 눌러주고, 일단은 요거는 나쁘지 않은 것 같네요. 그 다음에 게임 모드 같은 경우에는 뭐 latency를 좀 줄여주나? 네, 잘 모르겠네요. 그리고 어플 자체에 그렇게 특이한 점은 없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건 음질이겠죠. 음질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별로예요. 네, 기본 세팅은 굉장히 별로고, 이제 소리를 가격적으로 따진다면은 오만 원 이상의 음질은 보여주지 않나 생각을 하고요. 이거는 사용자가 이퀄라이저를 어떻게 만드냐에 따라 가지고 확연하게 달라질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만족을 했어요. 제 이퀄라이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 뭐 쓰실 분은 쓰고, 저 같은 경우에는 한 이 정도의 이퀄라이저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전체적인 결론까지 한번 내려보도록 하죠. 일단 가격적으로 봤을 때 만 육천 원 정도의 가격대가 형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착용감 같은 경우에도 나쁘지 않았고요. 제가 이 친구랑 열 시간 정도 연속해서 껴봤는데 귀가 살짝 아프기는 하지만 그렇게까지 아프지는 않았어요. 그 다음에 벗고 나서 압박감 같은 경우에도 그렇게 심하지는 않았고요. 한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지나니까 사라지더라고요. 물론 열 시간 이상 쓰는 분이 거의 없긴 하겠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극한의 환경에서 한번 테스트를 해봤고요. 그 다음에 보관 같은 경우에는 뭐 가격대가 있다 보니까 그냥 던져두고 아무 때나 그냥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체적인 내구성도 그렇게 나쁘지가 않은 것 같고 착용감도 나쁘지 않고요. 자기가 이퀄라이저를 만들어주기만 하면은 그렇게까지 나쁜 것 같지는 않습니다. 만 육천 원의 소리는 아니에요, 확실히. 그것보다는 좀 더 비싼 느낌이 들어요. 헤드폰에 있어서 당연히 음질도 중요하겠지만 가격도 중요하기 때문에 만 육천 원의 가성비는 충분히 하고도 남는 것 같습니다. 배송 같은 경우에도 한 일주일 정도 걸렸고 전체적으로 나쁘지 않습니다. 저는 추천을 드릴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아이, 잘못 눌렀네. 그러니까 이러다가 베이스 버튼을 잘못 눌러가지고 이퀄라이저가 아주 그냥 난리가 납니다. 다시 어플로 들어가서 이큐를 맞춰준 다음에 또다시 누르면은 베이스 한번 누르면은 디폴트로 가냐? 어, 이런 식으로 가요. 이 버튼 잘못 누르면은 기분이 상당히 나빠지겠죠. 음질도 완전 안 빠지고 핸드폰도 꺼내야 되고 어플도 켜야 되고 상당히 불편해져요. 그래가지고 버튼들이 고무기 때문에 그냥 칼로 도려내가지고 테이프로 막아버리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긴 합니다. 이 버튼은 하여튼 왜 있는지 모르겠고 불편해요, 그냥. 그리고 나서의 단점은 거의 <laughs> 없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 친구의 용도는 그냥 밖에서 추울 때 쓰거나 아니면 집 안에서 그냥 아무데나 던져놓고 생각날 때마다 한 번씩 써주고 들어주고 한 그 정도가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거 같은 경우는 Hey Siri가 되나? 한번 확인해 볼까요?
Hey Siri. Hey Siri.
아, 응답을 안 하네요. 따로 Hey Siri나 시리아 같은 기능을 쓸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이거 전원 버튼을 꾹 누르면 되나? 그건 아닌 것 같네요. 요것만 살짝 아쉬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결론은 장점이 굉장히 많고 단점이라고는 이 베이스 버튼 요거 하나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올해 구매한 제품 중에서 가장 가성비가 좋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 저렴한 장난감이 필요하시다면은 구매하시는 걸 무조건 <laughs> 추천드리고요. 벌써 정들었어. 제가 벌써 이렇게 해놔가지고 더 정이 들었겠지만 하여튼 추천하는 걸로 결론을 내도록 하죠. 자, 그래서 오늘 소개시켜드린 친구는 큐씨와이에서 나온 H 투 헤드폰이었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고요. 끝내죠. 끝.